할렐루야. 우리 행복축제 하기 전에 먼저 여러분 다 주님 안에서 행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 사람들이 나쁜 일을 한다고 어, 당장 망하는 것은 아닙니다. 선한 일을 한다고 해서 당장 잘 되는 것도 물론 아닙니다. 여러분이 새벽기도 매일 한다고 해서 갑자기 좋은 날이 오고 그렇지는 않습니다. 뭐 새벽기도 안 한다고 해서 뭐 나쁜 일이 있는 것도 아닌 것 같습니다. 만약에 사람들이 나쁜 일 한다고 당장 망한다면 나쁜 일 할 사람 누가 있겠어요? 그죠? 예수 믿으면 교회만 나오면 당장 무슨 새로운 놀라운 일들이 막 일어난다면, 기적이 나타난다면 교회 안 나올 사람 누가 있겠습니까? 당장은 뭐든지 보이잖아요. 여러분 씨앗을 심고 당장 무슨 열매가 나오는 것도 아니고 꽃이 피는 것도 아니고 아무것도 보이지 않습니다. 여러분 공부도 그렇지요. <laughs> 지금 공부 열심히 한다고 해서 무슨 당장 좋은 일이 나는 것도 아니고 안 한다고 해서 무슨 나쁜 일이 일어나는 것도 아니고 당장은 그래요. 그러나 조금만 여러분 역사의식 가지고 보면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콩을 심으면 세월이 지나면 거기에서 콩이 나오게 되는 것이고 팥을 심으면 팥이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엘리멜렉 가정이 베들레헴에서 흉년을 만났을 때 하나님께 회개하고 하나님의 교회를 지키고 나가야 되는데 불구하고 저들은 머리가 너무 좋으니까 잽싸게 저들은 머리를 굴려서 베들레헴을 떠나서 하나님이 가지 말라고 하는, 가서는 안 되는 이방 나라에 저들이 가게 됐어요. 모압이라고 하는 그 먼 곳까지 저들이 가게 되었습니다. 모압에 가서 저들은 흉년을 피해서 얼마나 잘 먹고 잘 살았겠습니까? 생각했겠죠. 베들레헴에 아직도 머물러 있는 흉년 가운데 저 멍청한 것들, 뭐 저렇게 베들레헴에 머물러 가지고 왜 저러느냐. 우리 봐라. 모압에 와서 이렇게 잘 먹고 잘 살지 않느냐. 그렇게 생각했을 것이죠. 또 모압에 있는 아주 이쁜 미스 모압을 만나가지고 두 아들 장가도 보내고, 이야, 겉으로 보면 정말 성공했구나. 우리는 부러울 것이 없다. 세상적으로는 그렇게 말할지 모르죠. 여러분, 그러나 하나님 떠난다고 해서 당장 망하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악한 일을 한다고 당장 어려움이 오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물레는 서서히 돌아가는 것입니다. 천천히 돌아가지만 하나님의 물레는 아주 잘게 모든 것을 부수어뜨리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될 것입니다. 자, 오늘 본문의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모압에 돌아가서 저들은 모압에서 어떻게 살았느냐? 처음에는 잘 먹고 잘 살고 성공한 것처럼 보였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삼 절에 보니까 드디어 그의 남편 엘리멜렉이 죽게 됩니다. 그리고 사 절에 가서는 이제 한 거기 거주한 지 십여 년의 세월이 지났을 때 말론과 기룐 두 아들이 다 죽게 됩니다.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이방 나라 모압에 와서 정말 저들은 잽싸게 머리를 굴려가지고 모압 땅에 와서 참 우리는 잘 왔다 생각했지만 세월이 지나면서 그의 집안이 점점 기울어지게 되는, 한 십 년의 세월이 지나니까 완전히 이제는 집안에 남편도 죽고 그렇게 의지했던 두 아들마저, 하나둘도 아니고 두 아들이 다 죽게 되는 끔찍한 비극을 보게 되었습니다. 심리학자 홈즈와 라, 라헤 박사의 스트레스 지수 마흔세 개라고 하는 유명한 논문이 있습니다. 서양 학자들이 물론 쓴 것인데, 사람이 살면서 가장 큰 스트레스, 스트레스 가장 높은 스트레스 레벨이 지수가 가장 높은 때가 언제냐? 배우자가 죽을 때래요. 배우자가. 배우자가 먼저 세상을 떠날 때 세상의 어떤 아픔보다도 가장 큰 아픔이 배우자가 떠날 때고, 두 번째 스트레스가 높은 것은 이혼이다. 칠십삼 점. 배우자 사망은 백 점이고 어, 이혼이 칠십삼 점입니다. 그런데 우리 한국 문화를 반영한 우리 한국 교수들이 또 이런 논문을 썼는데 스트레스 지수를 조사를 했는데, 우리 한국 사람은 가장 스트레스가 높을 때가, 슬플 때가, 어려울 때가 언제냐 하면 일 위가 뭐겠어요? 자식 사망이에요. 자식을, 자식을 먼저 보낼 때 그 부모님 마음은 자식을 산에 묻는 것이 아니라 부모님의 가슴에 묻게 되고, 그 다음 두 번째가 배우자 사망이다. 그렇게 우리 한국 교수들은 발표를 하고 있습니다. 하여튼 나오미는 참 너무너무 힘들고 사랑하는 사람들을 다 보내고 나서 삶에 무슨 의미가 더 이상 있겠습니까?
내가 차라리 이런 이방 땅 모압에서 죽는 것보다는 내가 고국으로 돌아가야 되겠다라고 하는 그런 결단을 하게 되고, 원래 나오미라고 하는 이름의 뜻은 히브리 말로 뜻은 즐거움이라고 하는 뜻입니다. 그러나 자기 인생은 더 이상 즐거움이 아니라 이제는 괴로움이다. 그래서 그를 이제는 마라라고 불러라. 내 이름은 이제는 마라다. 마라의 쓴물 여러분 기억하시죠? 내 이름은 이제는 마라라고 불러라. 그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자, 우리 성도들도 그래서 여러분이 믿음 생활할 때도 너무 당장에 무슨 결실을 거두려고 당장에 무엇이 보이지 않는다고, 아, 나는 새벽기도 매일 하는데도 당장 보이는 것도 없고, 그렇다고 포기하고 그러면 안 됩니다. 적어도 여러분들은 역사의식을 가지고 한 십 년 정도를 바라보고, 내가 명성제일교회 명성교회 믿음 생활한다 그러면 여러분이 한 십 년 정도는 내가 주님 앞에 무릎 꿇고 기도하고 새벽 기도하고 주님의 제단에서 기도줄 붙잡고 늘 기도하고 나가고, 비가 오나 바람이 부나 눈이 오나 어떤 시련이 오나 환난이 오나 쭉 끝까지 믿음 생활을 잘하고 나가면 저는 분명히 약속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의 집안이 완전히 바뀌는 믿음의 명문가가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떠나서 여러분이 사는 사람, 하나님 떠난 사람 잠깐은 모르지만 여러분 주변도 한번 살펴보십시오. 하나님 떠나서 악을 행하는 사람, 잘 사는, 영원히 잘 사는 사람은 이 세상에 한 사람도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전도해야 되는 겁니다. 이 복음을 전해야 돼요. 주님께 돌아와야만 합니다. 오늘도 주님 알지 못하고 세상에서 방황하는 사람들, 예수님 믿다가 낙심한 사람들이 우리 주변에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저들은 결국은 다 나오미와 같은 그 코스를 지금 가고 있는 것입니다. 시간 문제지요. 하나님을 떠난 개인이나 하나님을 떠난 국가들 여러분 한번 보십시오. 러시아도 그러하고 북한도 그러하고 세계 어느 나라도 하나님 떠난 나라, 유럽이 하나님과 함께 할 때 그 번영을 이루었지만 하나님 떠나고 지금 위기가 오게 되는 모든 것이 하나님 떠나면서 온 거예요. 우리 정통을 모두 다 함께 우리는 이 나오미와 같은 이런 아픔의 길, 불신앙의 길이 아니라 우리 모두 하나님을 잘 섬기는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오늘 본문의 말씀 이제 육 절로 더 함께 들어갑니다. 육 절의 말씀입니다. 자, 같이 한번 읽어요. 시작. 그 여인이 모압 지방에서 자기 백성을 돌보시사 모압 지방에서 돌아오려 하여. 아멘. 다 같이 아멘. 말씀 들을 때도 아멘을 적극적으로 하셔야 돼요. 기도할 때도 아멘을 적극적으로 하고 다 같이 아멘. 여러분들이 어려운 일이 있을 때도 아멘을 하세요. 기도 시간이 없잖아요. 지금 중요한 만남이 있고 중요한 회장님과 만남이 있고 중요한 급한 일이 있을 때는 그냥 아멘만 해도 돼요. 아멘. 아멘 하고 나가면 하나님이 도우시고 악한 마귀 세력은 아멘 소리 듣고 도망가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중요한 동사를 보게 되면 자기 백성을 여호와께서 돌보시사. 너무 좋은 단어죠. 돌보시사. 그 전에 번역으로는 권고하사, 그런 단어예요. 돌보시사. 너무 귀한 단어. 여호와께서 돌보시게 되면 흉년도 지나가게 되고 다시 회복의 놀라운 역사가, <laughs> 그래서 모압에 다시 양식을 주셨다고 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왜? 여호와께서 돌보시니까 그렇죠. 여호와께서 돌보시니까. 여호와 하나님께서 오늘 저와 여러분도 돌보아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수험생 자녀들 이제 며칠 남지 않았는데 우리 자녀들 여호와께서 돌보아 주셔서 그러면 끝난 거지 뭐. 그죠? 여호와 하나님이 돌보는 인생, 여호와 하나님이 돌보는 기업, 그 가정, 더 이상의 축복이 어디 있습니까? 하나님이 돌본다는데, 하나님이 돌보시는 삶, 하나님이 권고하는 땅, 그 이상의 복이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단어는 무엇이냐면 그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을 돌보시사 그들에게 양식을 주셨다 함을 어떻게 해요? 들었어요. 듣고. 줄쳐요. 거기도 중요한 단어예요. 들었어요. 듣고. 이에 두 며느리와 함께 일어나 모압 지방에서 돌아오려 하여. 말씀. 그렇죠. 여호와께서 권고하사 베들레헴에 양식을 주셨다고 할지라도 나오미가 그 소식을 듣지 못하면 나오미와 무슨 상관이 있겠습니까? 그 소식을 옛날에는 무슨 인터넷도 없고 무슨 방송도 티비도 없는데 그 먼 거리에 어떻게 그 소식을 듣게 된 거예요. 여러분, 들었다고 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아시죠? 로마 십 장 십칠 절에도 그러므로 믿음은 어디서 나며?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으니라. 오늘 저와 여러분도 다 복음의 말씀을 들었기 때문에 예수 믿으면 구원받는다고 하는 사실을 들었기 때문에, 우리 명성제일교회 기도재단이라고 하는 소식을 들었기 때문에 우리가 발걸음 옮기고 주님 만나게 되고 구원받고 은혜받고 축복받고 건강 얻고 행복 얻게 된 줄로 믿습니다. <laughs> 뭐 여러분 다 잘 아시는 거지만 그 비타민 C는 몸에 그렇게 좋다고 그러잖아요. 비타민 C를 뭐 활성산소를 없애고 뭐 하고, 그래서 식사 후에 곧바로 어떤 분 식사하면서도 막 드시더라고요. 비타민 C를 여러분이 끼마다 여러분이 꼭 잡수시고, 그러면 아주 건강도 감기 같은 것도 잘 걸리지 않고, 하여튼 비타민 C가 <laughs> 그렇게 좋다 그래요. 여러분 비싸지도 않으니까 꼭 드시도록 하고, 저도 그, 소, 그 얘기 듣고 또 그거 드시는 분들을 여러 사람들을 어른들을 만나면서 저도 요즘 먹고 있거든요. 그래서 건강이 좋은 건 아니지만 하여튼 <laughs> 여러분 그런 여러분도 좋은 약에 대한 뭐 그런 소문 듣잖아요. 들으면 얼른 잡숫고 그 좋은 소식을 듣는 것이 얼마나 귀하고, 여러 가지 많은 정보가 귀하지만 구원의 소식을 듣는 것보다 더 귀한 일이 어디 있습니까? 구원의 소식을 하나님의 하늘나라의 정보를 우리가 나누는 것보다 더 좋은 일이 없는. 요즘은 정보화 시대라고 하잖아요. 우리가 많은 산업화 시대 다 지나고 정보가 얼마나 중요해. 여러분 정보, 요즘 정보 하나가 스마트폰, 기업 만드는 이런 정보는 수조 정, 정보, 정보화 시대입니다. 그런 정보와도 비교할 수 없는 더 귀한 정보는 예수 믿으면 구원 얻는다고 하는 사실. 할렐루야. 같이 예수 믿으세요. 우리 만나는 사람마다 주님의 귀한 복음을 전하면 저들은 듣고 주님 앞으로 돌아오게 되는. 여러분 주변에 다 기도 얘기해. 아, 우리 새벽기도 기도하면 놀라운 응답이 있어. 같이 기도해. 염려하지 말고 걱정하지 말고 여러분이 아름다운 소식을 전해주고 늘 기도의 자리로 인도하고 나가고. 여러분 그래서 이 정보라고 하는 것이 이렇게도 중요한 것입니다. 그 소식을 듣고 나오미가 결단한 거예요. 아, 내가 여기서 마치 탕자가 더 이상 내가 여기서 주려 죽게 되는구나 하면서 이제 일어나게 되는 것처럼 이제 그도 내가 여기서 이렇게 하지 말고 이제 내가 다시 고향으로 돌아가야 되겠다, 고국으로 돌아가야 되겠다고 하는 결단을 하게 되면서 보니까 문제는 이제 두 며느리가 문제네. 아니, 며느리를 데리고 다시 고국으로 갈 필요가 없잖아요.
뭐 자기 남편이 있는 것도 아니고 자식이 있는 것도 아닌데. 그러니까 나오미가 그들에게 가다가 얘기하죠. 얘들아, 나는 이제 내 고국으로 돌아가야 되는데 너희들은 각각 자기 어머니 집으로 돌아가는 것이 좋지 않겠느냐. 이제 그렇게 저들에게 권하게 됩니다. 그러자 두 며느리와 이 시어머니가 서로 부둥켜 안고 엉엉 울게 됩니다. 아닙니다. 저희도 어머님과 함께 가겠습니다. 어머님이 가시는 곳에 우리도 따라가겠습니다. 그러니까 어머니가 아니야. 이제 내가 내 몸에 무슨 자식을 낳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그 자식이 커서 너희들에게 결혼시켜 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너희들이 거기는 낯선 곳이고 언어도 다르고 종교도 다르고 왜 그곳에 가서 너희들 고생하려고 하느냐. 여러분, 여기서 저들의 그 대화를 보면 참 아름다워요. 그죠? 이게 정말 사랑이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자기의 유익을 구치 아니하고, 부부 사이도 자기가 잘 되고 자기가 행복하려고 하는 모든 것은 사랑이 아닙니다. 참다운 사랑은 무엇이냐면 남을 행복하게 하는, 아내를 행복하게 하는. 나는 좀 힘들고 불편하지만 아내가 행복할 수 있다면 그게 참 사랑이에요. 여러분의 모든 주변의 이웃들 늘 볼 때도 오늘 보십시오. 나오미는 자기 유익을 구하지 않습니다. 아니 뭐 딸 데리고 가면 뭐 일도 시키고 또 뭐 이렇게 좋잖아요. 그 자기를 돌봐줄 수 있으니까. 어? 그러나 나오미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자기 생각을 하지 않아요. 자기 잘 되는 거 생각하지 않고 이 며느리가 거기 가서 얼마나 힘들 텐데, 아니야, 너희들 여기에 머물러서 좋은 사람 만나서 다시 재혼해서 잘 살아야지. 또 며느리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아닙니다, 어머님. 어머님이 거기 혼자 어떻게 가십니까? 혼자 가서 그 나라 가서 어떻게 사시려고 그럽니까? 저희들 함께 가기를 원합니다. 어머니의 만류에 따라서 결국은 큰 며느리 오르바는 그냥 네, 어머님 미안합니다, 알겠습니다. 그리고 어머니 곁을 떠나지만 이 룻은 끝까지 어머니를 그 앞에 붙쫓았더라. 끝까지 따라가게 되는, 어머니와 같이 함께 가기를 원합니다. 난 어머니 죽어도 죽음에는 나와 어머니 사이를 가를 수가 없을 것입니다. 그러면서 끝까지 따라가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들 사이에 이런 아름다운 사랑, 너무 멋있는 아름다운 사랑. 그 아름다운 사랑, 저들은 아무것도 없지만 모든 것 다 잃어버렸지만 아름다운 사랑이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 사랑의 곳에 복을 내려주시고 그 사랑으로 말미암아 결국 저들은 하나님의 큰 복을 받아서 그리고 보아스 가서 귀한 만남을 이루고 다시 베들레헴에 가서 보아스를 만나게 되고, 보아스 가는 게 아니라 보아스를 만나게 되고 다윗의 조상이 되는 그런 놀라운 축복을 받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성도들도 행복은 어디서 있느냐? 소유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사랑하는 곳에 있습니다. 여러분들 가정에 우리 며느리, 시어머니들 며느리 볼 때도 왼수야, 물론 안 그러시겠죠, 그죠? 우리 딸, 여기도 딸아, 내 딸아 그러거든, 딸아. 며느리도 시어머니를 볼 때도 어머니 그러면서 끝까지 따라가는 아름다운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전 이번에 우리 행복축제를 준비하면서 우리 믿지 않은 많은 성도들, 믿지 않은 이웃들이 우리 교회에 왔을 때 우리 성도들이 서로 사랑하는 모습을 볼 수 있는, 성도들의 환한 밝은 표정을 보고 저들이 감동받을 수 있기를, 하나님의 임재는 물론이고 제게 와서 서로 사랑하는 그런 아름다운 모습 보고 감동받는 그런 얘기를 저도 많이 듣지만 이번에 우리가 서로 사랑하는 아름다운 모습을 우리 온 이웃에게 보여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무엇보다도 여러분, 이 룻이 사실은 끝까지 따라갔던 것은 그 이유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그것은 오늘 본문의 말씀 보면 무엇보다도 그 하나님을 만나게 된 것이에요. 나오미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게 되었기 때문에 끝까지 따라가려고 하는 것입니다. 자, 오늘 본문의 말씀 우리가 함께 우리 마지막에 우리 십삼 절의 말씀, 십삼 절의 말씀 하반절에 그렇게 말씀하죠. 여호와의 손이 나를 치셨으므로 나는 너희로 말미암아 더욱 마음이 아프도다. 나오미가 그전에는 베들레헴에 있을 때는, 베들레헴에 흉년이 왔을 때는 여호와의 손을 전혀 생각을 못했어요. 의식을 못했습니다. 이제 와서 그는 여호와의 손을 생각하고, 아하, 여호와의 손이 나를 치셨구나. 나 때문에 너희들이 이렇게 고생할 수가 있으냐, 있느냐. 그런 말씀을 하고 있죠.
우리 성도들도 늘 주님의 말씀을 들을 때마다 성령 역사로 깨달음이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깨닫는다는 것이 얼마나 놀라운 축복인지 몰라요. 깨닫는 것이 믿음 생활하면서 우리 모든 삶에 다 그러합니다. 시편 사십구 편 이십 절에 보니까요, 존귀하나 깨닫지 못하는 사람은 멸망하는 짐승 같도다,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이 말씀 들을 때 깨닫는다고 하는 것 얼마나 놀라운 축복인지요. 늘 깨닫는 말씀 듣고 늘 깨닫고 주님의 음성을 듣고 나아갈 수 있는, 그러면 하나님의 놀라운 회복의 역사가 시작될 것입니다. 이제 우리 모든 성, 오늘도 하나님이 새로 주시는 복된 이 날에 우리 모두 함께 나오미의 모습에서 우리 모두 주님의 손길을 우리가 함께 보고, 여러분도 여러분이 때로 어렵고 힘든 일이 있어도 아, 여호와의 손을 여러분 늘 의식하고 늘 기도하고, 아, 여호와께서 나를 이렇게 도와주셨구나, 혹은 여호와께서 나를 치셨구나 깨닫고 주님 앞에 나와 부르짖고 기도하고 나가면 회복의 놀라운 역사가 함께할 줄로 믿습니다.